이 집엔 4대가 모여 살고 있답니다. 반백년 동안 가족이 지켜온 방앗간, 그 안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긴 세월이 내려앉은 곳. 맨 안쪽엔 이 구역 터줏대감 장작불 아궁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이 집 서열 2위는 며느리 김미숙 씨. 그리고 그 누구도 감히 자리를 논할 수 없는 서열 1위는 김복임 할머니. 83 나이에도 복임 할머니는 여전히 아궁이 앞을 굳건히 지키고 계십니다.
이게 떡이 맛있다고. 이거는 지 맘대로 한 거.
떡이 맛있게 익어가는 시간, 왕할머니의 고집으로 지켜온 세월입니다. 그 세월 동안 어느새 방앗간에는 평생 동업자가 2명이나 늘었습니다. 이 구역에서는 좋게 30년은 넘어야 신입 딱지 뗄 수 있다지요.
저 30년 넘었죠. 시집 온 지가 40년 다 됐은 게 그때부터 했으니까 한 40년 다 됐어. 며느리는 이제 시집 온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으니까 걔는 한 10년?
아, 10년 오래 안 된 거예요?
네. 40년에 비하면 오래 안 된 거지.
아직 신입이시네요.
네. <laughs>
얼마나 더 하면 경력 쳐주는 거예요?
앞으로 한 배는 더 해야 하지 않을까요? <laughs>
안 나온다. 잘 넣어. <laughs>
네.
가업을 이을 자식이 있다는 것, 아마도 복 중에 큰 복 아닌가 싶습니다.
찰떡. 영양찰떡.
3대가 찰떡 궁합으로 빚고 있는 찰떡. 그 맛 보기 전 눈부터 호강입니다.
야, 간만 한번 먹어봐.
뜨거워.
응, 맛있어요.
안 맞아?
응, 그렇지.
떡집에 시집 오길 잘했네.
<laughs> 일이 많아서.
맨날 이렇게 먹으면 살쪄요. 안 돼요. <laughs>
경력 10년 차 방앗간 신입 아기 며느리 박은하 씨의 하루 일과가 끝나갑니다. 마당에서 혼자 분주한 사람은 미숙 씨 아들 상우 씨.
평상시에 많이 못 도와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생하는 식구들 좀 이렇게 한 번이라도 맛있는 음식 한번 먹을 수 있게끔 해보려고요.
너야, 겁나다. 맛나게 생겼니?
맛있게 생겼어?
응. 떡이 맛있어서 자동으로 맛있게 될 것 같은데? <laughs> 떡이 맛있잖아.
상우 씨가 야심차게 준비하는 비장의 요리는 떡 피자. 신구의 조화라고 할까요? 가래떡과 피자가 노릇노릇하게 구워집니다.
어때? 맛있어 보이지? 이 정도면 됐지. 민서야, 아빠가 피자 만들었는데 이거 어때?
응? 좋아.
어?
좋아. 피자 만들었대요. 떡피자.
에이, 일로 빨리 일로 앉아봐요. 어? 이거 그 가래떡으로 아까 뺀 가래떡으로 피자 만들었거든?
일단 어머니 입맛은 통과.
어때?
응, 맛있어.
맛있어.
아, 그냥 사 먹는 피자보다 진짜 이게 훨씬 맛있어.
손으로 먹는 거예요?
왕할머니 입맛도 통과할 수 있을까요?
민서가 그러면 아 그래.
할머니.
맛없으면 맛없다고 해. 괜찮아.
우리 할머니 빈맛은 못하게.
괜찮아, 괜찮아.
맛있어.
난 내 차질 아니야? <laughs>
할머니 취향은 아니세요?
할머니 취향은 아니야.
4대의 입맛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구만요.
일단은 1대는 포기를 해야겠어요. 그래서 2대, 3대, 4대까지만 하는 걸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빠가 자주 해줘야겠다.
아이고, 우리 며느리랑 붙이다 보면 즐겁고 웃음이 나오고 저녁 이렇게 반 한 방아 선이 들어놨으면 얼마나 마음이 좋다고.
그러니까 오래 살아야죠.
그득하니. 응?
그러니까 오래 살아야죠.
뭐?
그러니까 오래 사셔야 된대요.
<laughs> 살을 만치 살았어. 이제 할머니는 그만 살았을 때.
오늘은 우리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래 번창하다라는 뜻을 지닌 장흥. 한적한 시골 마을에 명절 때가 되면 달콤한 단내가 마을 언덕을 넘는다는 소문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최희섭, 김춘자 씨 부부, 장작을 산처럼 쟁여놓은 이 집의 주인입니다.
이거랑 저거랑 다 해야 돼요.
뭐 이렇게 많이 해요?
그래야 엿이 많이 나오죠. 한번 구우면 고기도 어려운데.
한 번 엿을 고을 때마다 40kg 넘는 쌀을 쓰신답니다.
불 쬐면 김 새지 말고 이로 시루로 올라가라고 김이. 그래야.
옛 방식 그대로 시루에 찹쌀을 넣고 장작불을 지펴 고두밥을 짓는 부부. 그래도 지금이 좋다 하십니다.
옛날에는 쌀이 구여서 고구마로도 엿고고 쑥수 엿이로 엿고고. 그런데 지금은 쌀이 흔해서 딴 엿을 안 구워. 다 쌀로지.
이것도 많아.
안 많아요.
평생을 지어온 고두밥이건만 두 분 오늘도 의견이 엇갈립니다.
요거 사이즈 적어.
쌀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올라오는데 다 하라고네.
다요. 그래도 많지도 않고.
못 이기는 척 남편 의견을 따라주는 아내 춘자 씨.
겨울이 추울 때 여기서 불 쬐면 얼마나 좋다고 그래. 따뜻하고.
그나저나 고두밥은 잘 지어지고 있을까요?
저, 이거 갖고 왔어.
오, 저. 아이고, 뭐야.
남편 승, 고들고들 아주 잘 지어졌습니다.
아까 많다 했잖아. 근데 내가 안 많다 했잖아. 응?
그러게. 잘하네.
잘하시네요. 그렇게 해야지.
40년 넘게 지어온 고두밥. 남편은 밥 짓기에 도사가 됐답니다. 보리에 싹을 틔워 손수 말린 엿기름을 고두밥과 섞은 후 따뜻한 물에 저어줍니다.
엿기름 물하고 다 혼합이 돼야 이렇게 젖어줘야. 응? 이제 내일 새벽에 한 7시경에.
그렇게 또 오랫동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야 사거든. 가죽나무?
수고로움이 단맛이 되어 돌아오길. 저녁이 깊어갑니다.
아직 캄캄한 새벽인데 부부가 벌써 작업을 시작하셨네요. 지난밤 고두밥은 잘 삭았을까요? 명절 음식상에 빠지지 않았던 식혜. 단맛 자체가 귀했던 시절 식혜 한 모금은 그야말로 별미였지요. 오랜 세월 반복해온 고단한 일.
이거 치놓고 이제 방망이를 해. 방망이를.
그래도 일을 할 수 있어 좋습니다.
몸이 건강해서 이런 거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거 아니야?
식혜 좀 맛보셔.
이 한 모금에 고단한 줄도 몰랐지요.
아, 참 맛있다.
아, 달달하니 참 맛있네. 아, 매일 먹어도 맛있어요.
진짜 이건 아주, 이건 진짜 토종이, 토종. 네? 자연 그대로.
아, 맛있네.
식혜물을 다 거르고 나니 벌써 동이 텄습니다.
겨울 내내 엿보느라고 당신 고생 많이 했다고.
고생은 뭐 고생이야. 노는 거 나 하나. 좀.
이거 힘들어서 아무나 못하는 건데. 네.
연기가 자꾸 내 앞이만 오네. 내가 잘생겼나.
<laughs> 당신이 잘생겼지.
나 젊어선 참 이뻤어.
아무나.
진짜 아주.
지금도 이뻐.
여자들이 막 줄줄 깔았는데.
삭힌 단물을 가마솥에서 10시간 이상 푹 고아주어야만 비로소 완성되는 조청. 시간이 빚어낸 단맛입니다. 콩물과 소주를 넣어 반죽한 한과 바탕이 꽃처럼 피어납니다.
이것이 잘 튀겨져야 한과가 맛있어요.
고소한 명절 냄새가 온 집안에 퍼집니다. 이제 정성껏 준비한 쌀 조청을 바르고 고물을 골고루 묻혀주면 맛난 한과가 완성됩니다. 평생 남들 쉬는 명절에 더 열심히 일을 해온 부부.
우리 언니 이 새벽 3시부터 일어나서 이거 튀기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안쓰럽기도 하고 좀 뭐 가까면 많이 도와주고 싶은 생각은 있죠.
고단해도 한과 만들며 이만큼 살고 있으니 부부에게 인생의 맛은 단맛입니다.
푹 익었네. 아주 푹 익었어. 맛있게 생겼다. 홍삼 넣고 대추. 이거 보양식 만들었는데 우리 남편이랑 다 냈어.
자, 맛있게 먹읍시다, 우리.
맛있다.
자, 나 우리 처제 욕 보니까 하나 더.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다.
우리 할매도 한번 드려야지. 아, 처제가 셋인데 우리 이 처제가 난 제일 좋아.
일 안 해줄 땐 너희 처제, 일 해줄 때는 우리 처제.
아, 안 그래요.
달달한 가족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